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우리 다시 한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 위해 산 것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 위해 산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 위해 산 것이라. 우리 함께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48장 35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 사방의 합계는 18,000척이라. 그날 이후로는 그 성읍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 하리라. 아멘. 에스겔은 남유다의 선지자였습니다. 그는 남유다가 바벨론의 침략으로 멸망하기 바로 전부터 활동하기 시작해 남유다가 완전히 멸망한 이후까지 활동했던 그러한 남유다의 선지자입니다. 남유다는 주전 605년 1차 바벨론 침략으로 인해 다니엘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과 또 지도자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주전 597년에는 여호야긴 왕과 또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에스겔 선지자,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포로로 끌려간 에스겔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그리고 에스겔은 하나님의 마음을 남유다 백성들에게 선포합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남유다가 왜 바벨론의 침략을 받고 바벨론에게 무너졌을까요? 단순히 이스라엘이 약했기 때문일까요? 아닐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은요, 북이스라엘, 남유다를 막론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도 않았고 우상을 숭배하며 죄악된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죄악과 불순종의 대가가 바로 바벨론 침략이었던 것입니다. 에스겔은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남유다 백성들에게 회개를 촉구하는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하지만 남유다의 지도자들과 백성들은 이 에스겔이 선포하는 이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에스겔 3장 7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탄식하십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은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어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하리니 이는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함이니라. 그리고 계속된 죄악된 삶, 불순종의 삶을 살아가던 남유다는 결국 주전 586년 바벨론에게 완전히 멸망하게 됩니다. 예루살렘이 포위되고 또 그 찬란했던 솔로몬 성전이 파괴되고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 고통을 당하게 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특히나 자신들의 어떤 자부심이었던 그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된 모습을 보면서 이 남유다 백성들에게는 심각한 신학적 갈등을 마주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 백성이 어떻게 이방 나라에게 멸망할 수 있는가? 과연 우리에게는 앞으로 미래와 소망이 있는가? 이러한 고통 가운데 과연 하나님은 어디 계시는가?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맞는가? 라는 이러한 신학적 갈등에 부딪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왜 이 남유다 백성들이 이러한 신학적 갈등에 부딪히게 되었을까요? 이것을 알기 위해 우리는 이스라엘 역사를 좀 살펴보아야 합니다. 출애굽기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은 성막 중심이었습니다. 성막을 중심으로 12지파가 동서남북으로 진영을 세우고 광야에서 생활했습니다. 이들은 성막 위에 구름이 떠오르면 짐을 다 정리하고 앞으로 나아갔고, 또 그 구름이 멈추면 그 자리에 다시 진을 펼치고 광야에서 40년 동안 생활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왕정시대로 넘어오면서요, 다윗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계획을 세우게 되죠. 사무엘하 7장에선 다윗이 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려 했는지를 말씀합니다. 사무엘하 7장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다윗은 자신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아주 평안하게 그 멋진 왕궁에서 살아가는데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는 그저 방치되어 있는 모습이 다윗의 눈에 좋게 보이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성전 건축에 대한 계획을 세우고 또 솔로몬 왕 때에 비로소 하나님의 전이 건축됩니다. 출애굽기 당시 이스라엘 삶의 중심이 성막이었던 것처럼 이 왕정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중심은 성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성전이 무너지는 것을 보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큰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과연 이 성전에 계셨는가? 하나님이 나와 지금 함께하고 계신가? 라는 질문이 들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큰 실망과 낙담 속에 있는 이 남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또다시 에스겔을 통해 회복의 메시지를 주십니다. 에스겔에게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이러한 소망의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그 사방의 합계는 18,000척이라 그날 이후로는 그 성읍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 하리라. 여호와 삼마라는 말의 뜻이 무엇입니까? The Lord is there. 하나님이 거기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성전이 무너지는 것을 보고 아, 하나님은 여기 계시지 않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지 않아 라고 생각하고 있던 그 큰 낙심과 실망 가운데 빠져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내가 단순히 예루살렘 성전 안에만 머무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다. 너희들이 비록 포로의 삶을 살아가고 있고 너희들의 삶이 피폐해지고 황폐해진 이 상황 가운데, 그러나 너희가 진정 나의 백성으로 정체성을 지키고 살아가고 있다면 내가 거기에 너와 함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겠죠. 어려운 상황과 고난 앞에서 과연 하나님은 어디 계신가? 하나님 나와 함께 하고 있는 것 맞는가? 라는 질문이 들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질문을 던질 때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내가 있는 그 자리에 내가 너와 함께 하고 있다. 여러분, 아무리 우리 생각에 지금 이 상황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아, 이곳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실 수 없어 라는 생각이 드는 그 자리까지도 하나님은 우리와 늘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시편 139편 7절로 10절 말씀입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저는 이 시편 말씀에서 이 한 단어가 너무나도 좋습니다. 거기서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지키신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다윗 또한 시편 23편에서 이렇게 고백하죠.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무엇입니까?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근데 이렇게 우리와 늘 함께 하시겠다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그 말씀은요, 단순히 말로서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확증해 주신 그러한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또 다른 이름인 임마누엘, 무슨 뜻이죠? God with us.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와 함께 하심을 확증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또한 예수님께서도 늘 우리와 함께 계시겠다라고 하는 이 약속을 누구를 통해 확증하십니까? 바로 성령 하나님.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심으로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겠다라는 이 약속의 말씀을 확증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여러분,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여호와 삼마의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늘 끝에 올라갈지라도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하고 내가 스올의 자리를 펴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거기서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며 나의 삶을, 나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에 우리 모두 상황과 환경을 보고 낙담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삼마의 신앙으로 다시 일어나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이 여호와 삼마의 신앙이요, 단순히 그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뭐 다 됐다, 이러한 생각으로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삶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 삼마의 신앙을 가진 사람들에게는요, 한 가지 막대한 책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 삼마의 신앙을 가진 주의 백성들이 살아나가야 할 삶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코람데오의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늘 함께 하신다라는 이 말을 좀 바꿔서 생각해 보면요, 내가 늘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살아간다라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그래 내가 하나님 앞에 살아간다, 우리가 너무 쉽게 말하지만요, 사실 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이 삶이 단순히 쉬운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삶은 늘 두렵고 떨림으로, 경외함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과 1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기에, 하나님이 내 안에, 내가 하나님 안에 있기에, 그러한 코람데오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기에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거룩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교회 안에서만 그러한 거룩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의 삶을 통해 사람들이 보든 안 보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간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섬기고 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예배한다. 라는 이 자세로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게 여러분, 늘 내가 하나님 앞에 있다, 이 진리를 기억하심으로 늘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디에 있든지 거룩한 성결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와 늘 함께 하십니다. 기쁘고 좋을 때만이 아니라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여기선 함께 하실 수 없어라고 생각되어지는 그 상황에서도 거기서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놀라운 소망과 회복으로 인도하시는 그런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호와 삼마의 신앙은요, 단순히 그렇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다 됐다라고 생각하는 방종의 삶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코람데오의 삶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 자신이 늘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살아가는 존재임을 기억하시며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리스도인답게 늘 두렵고 떨림으로 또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살아가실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내가 하늘 끝에 올라가고 바다 끝에 거주하고 스올에 내 자리를 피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하나님 거기서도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동행하시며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 믿음이 우리 안에 가득 넘쳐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상황을 마주하든지 간에 여호와 삼마를 기억하며 늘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 바라보며 다시 일어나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사람들의 눈치를 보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서 섬기는 그러한 존재임을 늘 기억함으로, 늘 두렵고 떨림으로 또한 경외함으로 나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